근데 지금 아니고서야 라면을 먹는 기회가 없어요. 이거 다른 눈물이 날 것 같아.
근데 우리 라면 끓이는 동안에 한번 우리 아내 한 번도 못 봤네? 왜 왔는데 아직 막 아내를 보지도 못했어.
그러니까 뚜루루루 오픈. <laughs> 언니 조금 오래 주시면 안 될까요?
어우. <laughs> 미안해. 미안해요.
<laughs> 끝까지 올려야 내가.
키가 미안해. 내가 키가 좀 더 커서. 오케이.
어서 오세요.
따따라딴.
어서 오세요.
이렇게 생겼네.
예.
어때?
아, 진짜 너무 편해. 오!
잘 맞네.
너무 좋아.
근데 이거 미원라면 나 처음 먹어본다. 너 이 미원라면 먹어봤어? 아니요. 나도. 이제 라면은 기다리는 동안.
너무 급. <laughs> 언니 너무 급.
<laughs> 아니 왜냐면 요즘 아까 들어보니까 이제 우리 사키 씨는 요즘에는 혼술도 자주 먹고 많이 힘드나 봐.
자주.
그래서 내가 라면 먹으면서 좀 들어줄게 언니는.
아. 오, 감사해요.
응.
그렇죠. 언니한테도 이런 상담을 좀 해보고 싶었어요, 저는.
어떤 얘기?
<laughs> 그러니까 아까처럼 그냥 조금 인생적인 얘기를 많이. 왜냐면 언니가 좀 선배잖아요, 아무래도 저보다.
어떤 얘기? 그치. 한국살이 선배지. 응.
그래서 저도 이것저것 혼자 좀 힘들게 겪은 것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요즘 약간 털어놓은 사람이라든가 그런 사람이 주변에 없어가지고 또 그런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저는 되게 촬영하는 게 되게 재밌고 또 요즘은 일이 많이들이 생겨가지고 되게 감사한데 약간 마음대로 안 될 때가 있어서 이게 몸에 안 따라줄 때도 있고 상황이 안 따라줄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겹치다 보니 점점 자기 스스로 화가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치. 응. 좋은 거야. 그치. 있지.
나는 왜 이걸 못할까? 그러니까 이게 자꾸 자기 스스로 안에서 좀 갈등이 생긴 것 같아요. 그럴 때 되게 힘들어요. 근데 힘든데 또 제가 남들한테 이렇게 제가 이런 거 힘들어요 하는 거를 너무 어려워하는 스타일이라 좀 그게 쌓이면은 가끔씩 집에 들어오면은 혼자서 풀리지 않은 마음으로 혼술을 할 때가 좀 있어요.
맥주?
맥주.
맥주 좋지.
네, 그냥 영화 보면서 넷플릭스 보면서 약간 술 먹으면서 이게 조금 힐링 되더라고요.
그치.
그래서 언니한테는 많이 배워요, 맨날.
안 외로워? 한국에 혼자 있으니까?
외롭죠.
외로워. 그럼 외롭겠다.
사실 외로워서 가끔씩 그러니까 가족들이랑은 자주 연락을 해요. 근데 가끔씩 통화하면서 뭐 할머니라든가 엄마랑 다 가족들이 모이는 자리를 보면은 너무 눈물이 날 것 같은 거예요.
응, 뭐, 응. 응.
보고 싶어서.
그치. 가족이 보고 싶지.
그리고 너무 따뜻하니까. 근데 저는 그래도 내가 하고 싶다고 해서 결정한
맞아. 빨리 먹어. 응. 안 되죠.
길이라서 뭔가 걱정시키고 싶지가 않아서 아무 말이 안 하는데 사실 조금 힘들 때는 있어요.
그치. 그치, 힘들지.
네.
아, 맞아요.
와, 또 이런 분위기에서 라면 먹는 게 진짜 진짜 맛있는데.
오랜만이다. 그치?
저도 라면 먹는 게 진짜 오랜만이에요.
아, 그래?
네.
요즘에 안 먹어?
네.
왜?
다이어트 때문에?
라면 제일 살쪄요. 특히 저는 새벽에 먹는 라면을 되게 좋아해가지고. 너무 맛있네요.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
근데
맵네 이거. 맵지 너? 얘 매운 거 못 먹는데 어떡해.
매워요. 우와, 저건 조금 넣는데도 많이 맵네요.
아니 라면이 이렇게 매워야지 라면 아니야? 신라면 제일 많이 먹어 나.
신라면 저 못 먹어요.
왜? 안 매운데?
너무 매워서.
그래? 난 안 매우면 맛없더라고.
근데 진짜 매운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뭔가 좀 자극적인 맛이 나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응.
어우.
안 매운데? 모르겠어.
살짝 매워요, 이거?
맛있는데? 생각보다 나 이거 처음 먹어봤는데 나쁘지는 않아.
오, 너무 아프다. 언니 혀 안 아파요?
안
맛있는데, 어우, 맵다. 지금 혀가 찢어질 것 같아요.
매운 건 진짜 못 먹네.
이거 다른 눈물이 날 것 같아.
먹지 마. 힘들면 먹지 마. 왜 고생해?
근데 맛있어. 오랜만이에요, 라면이.
<laughs> 역시 눈물이 나?
너무 매워.
<laughs> 미치겠어. 뭐야 이거. 아니 슬픈 얘기를 할 필요도 없네. 그냥 우나. <laughs> 먹지 마 매우면.
근데 지금 아니고서야 라면을 먹는 기회가 없어요. 언니.
다른 라면 살까 우리? 안 매운 걸로?
아닙니다, 아닙니다.
진짜 너 고생하는데?
근데 안 매운 거 없을걸요? 거기 저 봤어요.
<laughs> 벌써 확인해.
<laughs> 와, すごい. 아, 몸살이 날 것 같아. <laughs>
<laughs> 먹지 마. 힘들어. 언니를 좀 울려줘.
아, 제가 울려들어야 돼요?
응.
반대 아니라?
많이 힘들겠지만 아무튼. <laughs>
<laughs> 아무튼 힘내라. 근데 저 그게 좋아요. 그 한 마리라도 힘이 되니까.
아니 이해해. 우리는 다음에 술로 얘기하자.
<laughs> 맞아. 언니는 자꾸 얘기하는 게 술이 있어야 좀.
그래, 여자들은 술 먹어야 돼.
<laughs> 그렇죠.
근데 그게 처음에 다 힘들어.
네.
오래 살잖아?
네.
그냥 괜찮아. 응.
그러면 얘가 이거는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일인가요?
나도 처음에 외로웠지. 나도 여기 뭐 와서 친구가 있냐, 가족이 있냐, 뭐 아무도 없잖아. 그 당연히 되게 힘들어. 적은 시간도 필요하고 되게 힘들고 나도 눈물 나고 외롭고 그런 게 많았는데,
그럼 언니는 어떻게 버텼어요? 그 시기를?
근데 그게 어느 순간에 버텨내니까 익숙해지는 거야. 그리고 익숙해지니까 이제 그 사이에 친구도 생기고 일도 생기고 내 삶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 이제 우즈벡 가잖아? 내 삶이 없어. 내가 고등학교 졸업해서 왔는데 나 뭐 친구도 없고 내 친구 다 거의 러시아 뭐 어디 갔으니까 이제.
그래서 저도 되게 제가 친구가 많지가 않은 이유도 제가 워낙 외국에 다녀보고 한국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여기는 외국이잖아요. 그래서 사귀는 친구들도 외국인 친구들이 너무나 많았어요.
그치?
그러다 보니 자기 나라에 돌아가거나 이게 점점 점점
그러니까 한국 친구를 만나게 되는 거야. 나도 처음에는 살면 어학당 다니고 그러면은 외국인 친구 많지.
맞아요. 먼저 외국인들이 생기니까.
근데 다음에 이제 슬슬 저 한국 친구가 생기면 이제 한국 친구들이 떠날 일이 없잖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이제 오래 친구 하는 거지. 지금 한국에 온 지 얼마 됐지? 4년?
6년.
6년? 아직도 살아야 돼. 근데 한국 친구 없어?
있기는 한데 뭔가 그렇게 많이 친한 친구는 아직 없어가지고.
그치, 그럴 수는 있어. 원래 그런 얘기 있잖아. 나이 먹고 친구 하나만 있어도 성공이야.
그렇죠, 그렇죠.
20대 다 그냥 아는 사람이 많은 거지. 나중에 나이 먹으면 친구 하나만 있어도 너 성공했다니까? 어릴 때 보면 뭔가 아는 사람이 너무 많은 거야. 파티 많고 노는 거 많고 막 갈 데도 많고 막 이러는데 뭔가 핸드폰에도 저장하는 사람 너무 많아.
음,
<laughs> 근데 지금은 <laughs> 딱 대화 보면 딱 5명.
음,
<laughs> 진짜 딱 앞뒤로 똑같은 사람이야.
맞아, 맞아. 저도 한 면이라도 그렇게 진짜 내 속마음을 털어놓거나 약간 서로서로 의지가 할 수 있는 친구가 생겼으면 하는 마음이 있어요.
그치, 생겨. 무조건 생기는데 언젠가 그 타이밍이 필요한 거야. 나도 처음에는 없었으니까 나도 힘들었지.
음,
외국인들이랑 사귀어도 금방 가니까.
맞아요.
그러면은 사실상 뭐 친구해도 친구가 아닌 이렇게 되는 거지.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 결국은 시간이 해결을 해준다.
그래, 미래로 더 좋게 생각하면 또 좋은 사람 많이 만나게 되고, 그러면은 이제 일도 즐겁고 모든 게 다 즐거워지니까 잘 될 거야.
음, 음.
걱정 마.
맞아요. 그래도 지금 되게 일도 많이 생기고 이렇게 뭐 구잘을 TV도 출연할 수 있고 언니랑 만난 이연도 있고 저는 되게 행복해요. 그래도.
아우, 고마워. 우리 사키 최고 착해.
음.
어떡해. 우리 피즈는 계속 모기 먹을까봐 계속 뿌리고 있어.
계속 그러니까요.
이거만 보면 진짜 미치겠어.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볼 때마다 예, 볼 때마다 계속 하세요.
슬픈 얘기 할 수가 없어. 막잖아요, 슬픈 얘기를. 얼마나 모기가 많이. O형이세요?
O형이시죠?
A형도 많이 먹어.
I형이구나. 맞아요.
여기도 A형.
아까 저도 물렸어요.
근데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진짜 재밌게 우리 시간을 완전 이렇게 쑥 갈 줄 몰랐어.
아, 진짜 즐거웠어요.
이렇게 진짜 어두워졌어.
벌써 어두워졌어요.
그러니까 라면도 먹고 <laughs> 우리 눈물도 흘리고.
네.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시간 내서 저는 이렇게 언니랑 수다 떨면서 재밌게 하는 게 너무 힐링 됐어요, 오늘.
그러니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에 또 재밌는 영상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에 봐요.